아직까지는 많이 좀 날이 좀 습하다.
그게 많이 덥네.
그래도 조금 선선해서 좀 다행이긴 해.
와, 이거 뭐야?
뭐?
아니 잠깐만, 이거 차 이건 이거 왜 이래?
이건 썬팅이 일어나서 그래.
저 정도면은 썬팅이 뭐 잘못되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?
잘못된 거지.
그러니까 저건 썬팅을 잘못한 거예요? 아니면 뭐 뭐가 문제예요 저건?
일단은 조금 저가 필름.
저가 필름,
아, 저가 필름을 쓰다 보니까 접착력.
접착력.
아, 그리고, 그리고 태양이 이제 뭐 많이 비치고 하니까 그 사이에 요렇게 이제 그 사이에 틈이 생겨 가지고 이제 기포가 점점점 들어가서 그 저렇게 공기 방, 공기층이 생기는 거지.
네. 네.
볼록볼록하게.
아.
태양의 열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 필름이 견디지를 못하는 거지.
네. 아, 그러면 필름이 열을 많이 받으면은 이렇게 뭐 녹거나 들뜨거나, 그래서 그 사이에 뭐가 유입이 되는 거죠?
음, 음, 음.
공기 같은 게.
그렇지. 공기가 뜨거운 공기가 생겼다가 또 계속 장시간 밖에 세우면은 차, 차갑게 했다가 뜨겁게 했다가 이러니까 그게 이제 점점점 물러져 가지고 공기층이 생기기도 하고, 저가 필름이 열 차단이 돼야 되는데 그냥 썬팅으로만, 그냥 까만 용도로만 쓰는, 만들어지는 저가 필름이 많아.
네네. 음. 네.
그래서 열 차단이 잘 되고 하는 필름들은 요즘 좀 비싼 필름들, 그런 필름들은 저런 현상이 없다고 봐야지.
음. 그럼 결국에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비싼 걸 쓸수록 저런 현상이 없다는 말이겠죠?
안타깝지만 그렇지.
그러면은 해결 방법은 없는 거예요?
장시간 땡볕에 세우지 않는다.
아, 그러면 음,
그러니까 뭐 지하에 세우거나 그늘에 세우거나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, 우리가 차를 받들어 모시려고 타고 다니는 거 아니잖아.
음, 음,
그래서 기본적으로 열 차단이 되는 필름을 그 차를 구입할 때나 아니면 썬팅을 다시 할 때, 요즘 열 차단 되지만 조금 저렴한 필름들도 많거든요.
네.
그런 필름을 선택해서 쓰시면 됩니다.
음.
참고로 썬팅 필름지는 영구적이지가 않아요.
아, 비싼 걸 써도, 어.
비싼 걸 써도 영구적이지가 않고 사실 소모품 중에 하나야, 썬팅 필름도.
네.
차를 이 년 삼 년 타다 보면 요렇게 창문을 내려서 보면 요 부분은 요렇게 되는 부분들은 조금 까맣게 돼 있고, 요 밑에 부분들은 햇볕을 받아서 좀 바란 경우가 많아.
아, 음,
그런 필름들은 사실 생명이 다 있다고 봐야 되는 거지.
네.
아까도 오다 보니까 차 썬팅지 색깔이 왜 조금 브라운 색깔로 색이 좀 바란 썬팅지가 있었잖아.
아, 그게 색깔이 이게 보통 썬팅한 차들 보면은 좀 검잖아요. 아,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제 머리 색깔인데 그 차는 이 머리 색깔로 돼 있었거든요.
그렇지. 썬팅지 종류 색깔에 따라서 뭐 여러 종류가 있는데 딱 보면은 아, 색이 좀 빠졌다 이런 느낌이 드는 차들이 있어.
아,
그런 차들은 사실 좀 너무 저가의 필름을 사용한 필름이라서 그런 차들은 이 자외선 차단의 효과가 전혀 없는 썬팅지들이에요.
음, 아, 아.
그래서 자외선 차단이 기왕 썬팅지를 하시는 것 같으면 자외선 차단이 되는 그런 기능을 가진 썬팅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.
그게 이제 주차할 때도 야외 주차냐, 그 실내 주차냐, 그거에 따라서도 수명이 좀 좌우가 되고, 그러니까 그거는 적절히 자기가 눈으로 판단을 하시고 색깔 변색이 되거나 아니면 기포가 생기거나 할 경우에는 교체를 해주는 편이, 네.
음. 좌우가 되지. 음. 음. 교체를 해주는 게 유리에도 좋고, 왜냐면 저거를 오래 냅두게 되면 이제 끈끈이가 붙어서 제거를 할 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.
네. 네. 음, 음. 하여튼 그렇게 교체를 해주는 편이 시야에도 좋고 외관상으로도 좋고 기능상으로도 좋고, 어, 그렇게 관리를 좀 해주시면, 필름은 소모품이니까.
음. 그렇지. 필름은 소모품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
음.
그리고 오래된 차들도 딱 썬팅지를 한번 싹 교체를 해주시면 새 차 같아.
아, 새 차 같구나.
어, 밖에서 볼 때는 유리가 반짝반짝하게 좀 이쁘게 보여.
음.
그런 효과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.
썬팅 소모품이다. 정리가 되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?
유자 유자 유자차.